뭐야, 그 남자분들은 한국 분들인 거죠? 여자분들은 어느 나라? 터키. 아우, 형제의 나라 터키. 다 커플인 거예요? 예? 다 부부예요? 오. 아, 그러면 언니들끼리 친구인 거야 보구나. 다. 누가 제일 처음에 만난 거예요? 아, 거기 두 분이? 근데 여기 새끼 쳐주신 거예요? 아, 그건 아니고? 아, <laughs> 아, 나 다음 생에 태어나면 꼭 국제 결혼해야지.
네, 백걸레하고
<laughs> 우리 맨 끝에 우리 보라색 반바지 여학생 똑바로 앉아야 돼. 그렇게 앉으면 허리 다쳐. 처음 시작은 경로사상에 입각해서 <laughs> 우리 사장님 사모님부터. 우리 사모님만 너무 적극적이신 거 아니에요? 사장님 좀 잡아주세요. <laughs> 아무리 봐도 이 보라색 바지 끝에 앉히면 안 될 것 같은데 이게 위험해서. 그 여학생 요 안으로 좀 들어올까? 너 위험해서 그 끝에 앉으면 안 될 것 같아. 그 출입문으로 날라오면 다 쇠에 부딪히. 그 언니들이 좀 양보 좀 해주고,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그리고 뒤에 꼭 잡아야 돼. 알았지? 몇 살이야? 17살? 아유, 17살이면 다 컸잖아. 왜? 왜 놀래? 어려 보여서? 거기 몇 살이에요? 아, 말도 안 돼. 얘네랑 얘랑 2살 차이밖에 안 나는데 얼굴이 지금 다 이모뻘인데. 19살이야? 야, 근데 다 이쁘다. 저 표정 봐. 지도 알고 있다는 표정. 죄송합니다. <laughs> 짜증나. 저 표정 봐. 이쁘다 그랬더니 고개를 끄덕 뛰면서, 나도 알거든요? <laughs> 너 말고 그 옆에 하얀 티가 더 이쁘거든? 됐거든? 넌 그냥 팔다리만 길거든? 요 끝에 총각들은 몇 살이에요? 20살? 아야, 19에 한 살 차이면 괜찮지. 야, 근데 야, 저 오빠들 무서운 오빠들. 야, 옷 입은 거 봐봐. 진짜 얘들 뭐 어디 보람상조에서 워크샵 왔니? 죄다 시꺼매 애들이. <laughs> 좀 밝게 입으라고, 밝게. 이렇게 죄다 시꺼멓게 입고서 그 옆에 봐봐, 저 빨간 모자에 빨간 바지. 스타일 봐봐. 누가 봐도 어디 SK주유소 알바잖아. 어머, 기름, 어야! 어머, 저기요. 경유 넣어드려요? 휘발유 넣어드려요?
야! 아는 사이야? 아는 사이예요? 아, 모르는 사이 미쳤나봐 이 아가씨. 빨리 사과해요. 야, 만약에 남자가 여자한테 저랬어 봐. 바로 지금 경찰에 신고했지. 이 아가씨가 이 SK 주유소 클라라 아가씨네요. 야, 그래, 그 옆에 GS 칼텍스랑 같이 싸워봐. 지금 웃으시는 분들은 다 자차가 있으신 분들이에요. 야, 우리 SK 주유소 그 옆에 총각이 마음에 있었구나. 어, 또가, 어머, 저기요, 기름 좀 넣어주세요. 야야야야, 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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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 알바 가야 된대. 놔, <laughs> 놔, 놔. 기름 시키신 분. 오, 이거 잘 서있네, SK. 넘어가서 우리 세 팀의 터키 부부. 아, 몰랐는데 터키 분들이 되게 미인이시구나. 제일 먼저 결혼하신 커플은 몇 년 차예요, 지금 결혼? 3년 차? 행복해요? 아니, 와이프는 되게 행복해 보이는데 남편분의 미소는 가짜 미소인데 지금. <laughs> 넘어가서 비켜라 원주민 안 보인다. 여기 이쁜 아가씨들 튀겨줘야 되는데 우리 원주민의 등치로 다 가려버리네. 야, 여기 세 번째 하얀 원피스 아가씨 저 정도면 저거 한복 안에 있는 옷 아니에요? 아니야, 맞아. 야, 우리 엄마 한복 입을 때 그거 꼭 안에 입고 한복 입으시던데. 아, 그걸 입고 왜 여기로 와요? 민속촌을 가야지. 거기 새 아가씨 일행이에요? 셋이? 그거 어떻게 되는 관계예요? 아, 뭘 친구야. 지금 얼굴이 유통기간이 서로 틀린데. 딱 봐도 가운데가 제일 애기처럼 생겼는데. 예. 몇 살이에요? 야, 저 깜장색 19이라고? 사장님 옆에 너 19이라고요? 진짜 19살이야? 아, 어디야? 누가 봐도 얼굴이 고등학교 선생님인데. 와. 근데 그 아저씨가 살아보니까 그게 있더라. 얼굴 이쁜 애들이 노화가 좀 빨리 와. 응. 셋 중에 얼굴은 네가 제일 이뻐. 아, 또 좋아하는 거 봐. 늙어 보인다 그랬다가 속상했다가 마상이었는데 이쁘다니까 마음이 치유됐제요. <laughs> 야, 근데 진짜 고등학생일 거라고 아저씨 상상도 못했다. 근데 또 얼굴이 보니까 되게 더 이상 안 늙을 얼굴이다 너. 나중에 40살 돼도 똑같을 거야. 아, 근데 우리 사장님 생각보다 되게 여유 있게 잘 타시네요. <laughs> 사모님도 그렇고. 아, 소시적에 두 분 다 이것 좀 타보셨나 봐요. <laughs> 아, 나 요 보라색 반바지 넌 도대체 장래 희망이 뭐 락커야? 왜 이렇게 머리를 흔들어 쌌는데? <laughs> 알았어. 아저씨가 너한테 개인 레슨을 해주지. 고개 숙여봐. 진정한 헤드뱅잉을 가르쳐주지. 간다. 진진진진진진진진진진진진. Rock and roll baby. 이제 그만 흔들어. 알았지? 목 디스크와 어린 나이에. 거기 여학생 4명은 인천 애들이야? 그럼 서울 애들이지? 확실히 서울 애들이 이쁘네. 너 팔다리 기네. 너 얘기하는 거 아니야. 저 입술 삐죽삐죽 대는 거 봐. 지 얘기하는 줄 알아. <laughs> 너 옆에 하얀 티 얘기한 거라고. 어우, 짜증나. <laughs> 재수없어. 자기 얘기하는 줄 알고 또 이쁘다니까 쭉 입술 삐죽삐죽 그냥 아주.
자, 우리 타시는 분 위로 쭉 올라오세요, 위로. 그 앞에까지 쭉 올라오세요.
아, 나 저 SK 저 텐션 어떡할 거야 저. <laughs>
애기야, 여기 차 타고 올라야 되니까 여기 애기 한쪽으로 나오세요.
그러니까 우리 SK 몇 살이에요? 어? 아이, 죽는다 진짜.
여기 어머니 애기 때문에 차 타고 못 올라와요.
야, 네가 14살이면 나는 초등학교 3학년이게 몇 살이야?
어디
어? 18? 나 장사 안 해.
어머니, 지금 애기들 때문에 차 타고 여기 못 올라와요. 차 타고 여기 올라와야 돼요.
아, 장난하지 말고.
여기 나와요.
그럼 그 옆에 저 하얀 나시는 제 17이라고? 저 팔뚝에 그림은 뭔데? 일로와. <laughs> 일로와, 죽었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야, 하는 짓 보니까 17 맞네. 어머, 어머, 저예요. <laughs> 야, 섹시한데, 야, 불 꺼줄게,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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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즘 니들 말로 개섹시해. 얘 왜 이래? <laughs> 이것도 유튜브 촬영하는 거 알고 이거, 어머, 얘 왜 이래? <laughs> 야, 너 그 정도면 휠체어 타고 다녀야 돼. 아니, 생긴 거 되게 멀쩡하게 생겼는데 너 왜 그래 갑자기? 발을 써야지 왜 팔만 써? 야, 저 표정 봐봐. 그리고 아무 일 없다는 듯이. <laughs>
자, 마지막.
야, 그래도 우리 가운데 남편이 와이프 제일 잘 챙겨주네. 그래도 와이프 사랑하시죠? 그 옷 좀 사줘요. 저 와이프 위에 입고 있는 거 저 과일 가게에서 배 껍데기 쌀 때 쓰는 거 아니에요? 야, 너 SK 춤 한번 출래? 뭐 추지도 않을 거면서 자꾸 거기서 텐션을 잡고 그래. 한 번만 더 춤춰봐 그냥 아주. 한 번만 더 춤추면 그 옆에 오빠랑 사귀게 해줄게. 아, 좋대. <laughs> 아, 만약에 진짜 내 딸이었으면 좀 어떻게 해야 돼 저거. <laughs> 자, 고생들 했습니다. 이제 정리하러 갈게요. 짧은 만남 짜릿한 순간 마지막 라스트. 마지막은 어디 갔어? SK. <laughs> 날아라 SK. 야, 너 그 오빠 위로 올라가면 죽어. 우리 한복 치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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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간다. 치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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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마. 저도 아저씨가 지금 생명의 은인이야. 다음에 바지 입고 와. 그래 아저씨가 마음 놓고 세게 아, 나 저 보라색 반바지 저. 이번에 또 왜 오토바이 시동 거냐? 어? <laughs> 왜 그러는데 보라? 너 왜, 너 그 정서 불안이야.
자, 이쪽에 기다려줘.
어머? 빨리 갖고 들어와. 시간 없어. 어. 빨리 들어와. 앉아, 앉아. 아니, 그 옆에 이쁜 언니들 좀 튀겨야 되는데 너 때문에 튀길 수가 없어. 아저씨가 너 다칠까봐. 야, 원주민 얘 잠깐만 너 자리에다가 좀 일로 와, 일로 와. 너 잠깐만 이사 와. 어. 그래야 이 언니들도 똑같은 돈 냈는데 이 언니들도 재미를 느껴야 될 거 아니야. 지금 속으로 지가 되게 이쁘다고 생각하는데. 이리 와. 너 일로 와. 야, 진짜 팔다리 길다. 키 몇이야? 74? 야, 너 그만 커야 돼. 너 나중에 결혼할 수 있는 남자가 대한민국에 한 명밖에 없어. 서장훈 씨. 야, 키 크고 팔다리 그래도 솔직히 얼굴도 인정. 좀 재수없어. <laughs> 나 진짜, 짜증나 진짜. 마지막은 우리 다섯 총각. 아, 나 좀 SK 주유소 저거 손버릇 되게 안 좋네. 어? 야, 불 꺼줄게. 네 맘대로 해봐.
허이, 진짜 너무 적극적인 거 아니야? 넌 학생이고 그 오빠는 성인이야. 야, 그 오빠 봐봐. 너 때문에 지금 표정이 되게 밝아졌다고. 자, 마지막이니까 여기까지. 아, 우리 터키 또 한번 튀겨주려고 그랬더니 옆에 저 보라색 반바지 있어. 아, 나 저 요주의 인물. 아니, 너 왜 그래? 무슨 넌 전생에 그 주유소 앞에 있는 풍선이었냐? 왜 이렇게 흔들어? 자, 여기까지 할게요. 수고들 하셨습니다. 내리실 때 문 열리면 천천히 타셨던 반대쪽입니다. 즐거운 여행 되세요. 자, 타셨으면 올라오세요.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I've changed for the better this time. I thought I would never be fine. I strive just to say I'm alright. And for the first time in a long time, I'm alright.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I ain't going back, I'm not falling. I'll push all my chips and call all in. I'll bet on myself, you keep stalling. I hear destiny and it's calling. I'll keep my head up high through the downs and lows, and we're all going life. Still nobody knows, but I'ma choose what's right and take what comes and goes. And ain't no one in life holding me back no more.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